오늘 당신과 함께 자세히 살펴볼 주제는요. 바로 건자두, 음, 그러니까 푸룬입니다. 헬스조선 기사를 보니까 매일 푸룬 몇 알만 먹어도 이 뼈 건강에 어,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특히 폐경기를 겪고 계신 여성분들이라면 아, 이거 정말 귀 기울여 볼 만한 이야기인데요. 이 기사를 바탕으로 푸룬이 정확히 우리 뼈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이걸 우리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 기사에 소개된 연구, 이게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에서 진행된 거더라고요. 폐경 후 여성분들 한 이백삼십오 명 정도, 평균 나이가 약 육십이 세 정도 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일 년 동안 연구를 했어요. 참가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푸룬을 전혀 안 드시는 그룹, 그리고 매일 오십 그램. 이게 푸룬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거든요. 그 정도 드시는 그룹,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백 그램, 그러니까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드시는 그룹, 이렇게 셋으로요.
네, 맞아요. 연구팀이 이분들의 정강이뼈하고 팔뼈 상태를 아주 정밀하게 들여다봤는데요. 이때 사용한 장비가 그 피큐씨티라고 하는 좀 특별한 씨티 장비예요. 이게 그냥 단순히 뼈 밀도만 재는 게 아니고요. 뭐랄까 뼈의 삼 차원적인 구조, 그리고 실제로 얼마나 단단한지, 그러니까 뼈의 질 자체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특히 그 뼈 바깥쪽에 단단한 층 있잖아요. 피질골이라고 하는 그 부분의 상태랑 또 뼈가 외부 하중을 얼마나 잘 견디는지 이런 걸 중점적으로 봤죠. 이 피질골이 사실 뼈 전체의 강도에 아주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 정밀 씨티로 구조까지 봤다는 거네요. 자, 그럼 실험 설계는 알겠는데 그래서 일 년 뒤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게 중요하죠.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뭐 예상대로 푸룬을 전혀 안 먹은 그룹은 일 년 사이에 피질골 밀도랑 뼈 강도가 어, 눈에 띄게 줄었어요. 뼈가 좀 약해졌다는 신호죠. 그런데 푸룬을 먹은 그룹들은 어땠나요?
네, 결과가 아주 놀라웠습니다. 푸룬을 섭취한 그룹, 특히 하루에 오십 그램, 그러니까 불과 네다섯 알 정도만 꾸준히 드신 그룹 있잖아요. 그 그룹에서도 정강이뼈의 골밀도하고 강도가 일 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된 거예요. 유의미하게요. 더 많이, 그러니까 백 그램을 먹은 그룹끼랑 비교해도 효과면에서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발견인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먹어야 좋은 게 아니다. 오히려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뼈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런 실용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죠. 하루 푸룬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그 정도면 된다는 거예요.
와, 하루 네 개에서 여섯 개만으로도 효과가 유지된다니 생각보다 훨씬 적은 양인데요. 사실 매일 열 개 이상 챙겨 먹는 건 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네 개에서 여섯 개면 뭐 아침에 요거트 같은 데 넣어 먹거나 그냥 간식으로 먹기에도 딱 좋은 양 같아요.
그럼 도대체 푸룬에 어떤 특별한 성분이 있길래 이런 효과를 내는 걸까요? 궁금하네요.
네, 흔히 뼈 하면 그냥 칼슘 이렇게만 떠올리기 쉬운데요. 푸룬의 힘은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물론 칼슘도 들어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마그네슘, 비타민 K, 그리고 칼륨 같은 필수 미네랄이 아주 풍부해요. 거기에다가 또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까지 들어있거든요. 근데 흥미로운 점은 이 성분들이 뭐 각자 따로 작용하는 게 아니고요. 마치 하나의 잘 짜인 오케스트라처럼 서로 도와가면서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뼈 손상은 줄여주고 또 새로운 뼈 생성을 도와주고 장기적으로 뼈 건강 유지에 기여하는 거죠. 특정 영양제 하나만으로는 얻기 힘든 뭐랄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효과라고 할까요?
아하, 그렇군요. 단순히 그냥 칼슘 보충제 하나 먹는 거랑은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네요. 여러 영양소가 시너지를 내는 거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이 연구가 의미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푸룬 섭취가 단순히 골밀도 수치만 높이는 게 아니라 뼈의 실제적인 삼 차원 구조와 강도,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뼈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정량적으로 보여줬다는 점이에요. 수치로 딱 보여준 거죠. 특히 이제 골다공증 위험이 점점 높아지는 폐경기 여성분들에게는 어, 매일 먹는 식단을 통해서 뼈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을 제시해준 셈입니다. 이 연구 결과는 그래서 골다공증 국제 Osteoporosis International이라는 굉장히 권위 있는 국제 학술지에도 실렸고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헬스조선 기사의 핵심은 결국 이거네요. 매일 푸룬 사 알에서 육 알 정도, 비교적 적은 양이죠. 이 정도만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특히 폐경기 여성의 뼈 건강 유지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정말 꽤 실용적인 정보 아닌가요?
항산화 성분들이 단일 성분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점, 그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단순히 그냥 뼈에 좋은 음식이다, 이걸 넘어서서 그 작용 방식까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이 푸룬의 사례처럼 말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아주 평범한 다른 식품들 중에서도 어쩌면 특정 영양소 하나하나의 효과를 넘어서는 여러 성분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그런 예상치 못한 시너지 효과를 가진 숨겨진 보물 같은 음식들이 더 있지 않을까요? 한번 주변의 음식들을 새로운 눈으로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